자, 여러분들 피에이가 이제 A라고 하고 피비를 이에이라고 여기를 이제 삼 에이라 해볼게요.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합동이거든요. 그렇죠? 아시겠지만 여기가 A가 되고 이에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죠. 그렇죠? 여기까지 되십니까, 여러분들? 근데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잖아요. 그죠? 여러분들 당연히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다는 거 알 수 있고 여기가 얼마다? 구십 도다라고 될 거예요. 그렇죠? 그렇죠? 원래 어떻게 여기가 구십 도였잖아. 그렇지. 그런데 우리가 저쪽으로 구십 도가 돼버리는 거지. 다 이해됐니, 얘들아? 이해돼? 민주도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이게 연결하면 여기 얼마가 돼요? 루트 팔 A가 되고 여기가 사십오 도, 사십오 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지. 그래, 안 그래? 그런데 뭐가 보이냐면 야, 루트 팔 에이, A, 피타고라스 하면 얘가 되네? 여기가 구십 도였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. 피타고라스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렇죠? 이거 제곱하면 구 에이의 제곱이고 여긴 팔 에이의 제곱이고 여긴 A의 제곱이니까요, 여러분들. 이해되십니까? 그럼 여기가 몇 도예요? 백삼십오 도잖아요. 그럼 여기도 얼마다? 백삼십오 도가 되는 거죠. 그죠? 돼, 안 돼? 자, 백삼십오 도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A, P, B의 넓이는 백삼십오 도고 피비큐가 어디면 P, B, Q는 얼마가 되는 거야? 구십 도가 되어서 정답은 이백이십오가 이 번이 되겠습니다.